윤석열 전 대통령의 탄핵 심판에 피고인이 출석하여 증언한 증인신문 조서입니다. 피고인이 저는 계엄 선포 당일 대통령실에서 계엄과 관련된 문건을 보거나 받은 기억이 없습니다 라고 증언하고, 확인해보면 피고인이 저는 특별한 문건을 받은 사실이 없습니다 라고 증언하고 계속하여 이상민 행안부 장관에게 김용현 장관이 이 문건 주는 것 그런 것 본 적 없습니까? 라는 질문에 문건 주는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라고 증언한 사실이 확인됩니다. 입증 취지는 피고인이 기억에 반하는 허위 증언을 하였다는 취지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 지금 나온 문 안쪽이 대통령 집무실입니다. 이쪽은 대접견실이고요.
문건 밑에 또 하나 문건이 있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이상민 장관은 퇴실 시에 손에 문건을 들고 있진 않았지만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상의 안주머니에서 문건을 꺼내어 읽는 장면이 확인됩니다. 해당 문건은 특정 언론사 등에 대한 단전단수 지시 관련 문건으로 보이고, 최상목 장관은 피고인 바로 좌측에 앉아 있었고 최상목 장관이 이 문건을 읽어볼 때 피고인도 고개를 돌려서 이를 함께 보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최상목 장관에게 방금 건네준 지시사항 문건 내용은 우측과 같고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피고인은 자신의 바로 옆자리에 앉아있는 최상목 장관이 그 문건을 읽어볼 때 이를 함께 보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결국 피고인은 윤석열 대통령이 최상목 장관에게 지시한 국회 자금 차단, 비상입법기구 관련 예산 편성 등의 지시를 통해 국회 기능을 마비시키려 한다는 사실도 인식하였다고 봄이 상당하다고 할 것입니다. 다음은 조태열 장관과 관련된 지시사항 문건입니다. 조태열 장관도 대통령실 집무실에서 대접견실로 나올 때 지시사항 문건을 들고 나온 모습이 확인되고 조태열 장관의 진술대로 이는 재외 공관과 관련한 지시사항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대접견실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피고인과 함께 있을 때 이 문건을 조태열 장관에게 건네준 것이기 때문에 피고인 또한 이를 인지하였다고 봄이 상당합니다.
조태열 장관이 문건을 들고 나오는 모습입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문건 두 개인 것이 조금 더 분명하게 확인이 됩니다. 이것은 선포 이후 상황인데 조태열 장관이 본인이 받은 재해공간 관련된 지시사항 문건을 그대로 그 자리에 두고 일어납니다. 이 상황은 피고인과 그 이상민 장관이 대통령실에서 떠나기 직전 그 뒤에서 얘기할 단전단수에 관해서 협의를 하는 상황인데, 요 뒤에 보시면 그 조태열 장관에 대한 지시 문건도 피고인이 직접 챙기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피고인이 관련 문건을 모두 들고 뒷주머니에 넣어서 나오는 모습입니다.
재판장님, 저게 지금 계엄 직후의 상황인데요. 이상민 장관이 지금 피고인과 대화하면서 웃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다시 한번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